여러분 안녕하세요. 한방토크 건강상담소의 김세원입니다. 휴가철 지금쯤 휴가지 도착해서 짐을 풀고 계신가요? 아님 돌아오고 계신가요? 자, 휴가지 응급 상식을 좀 몇 개 정리해보죠. 넘어져서 골절을 입었을 경우 가능한 한 움직이지 않고 주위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나뭇가지, 우산 등으로 부목을 만들어서 다리나 팔 등을 고정합니다. 병원에 갈 때까지 이동에 따른 추가적인 손상을 막아야 하기 때문인데요. 휴가지에서 또 귀에 벌레가 들어간 경우가 있죠. 이런 경우 함부로 면봉이나 귀이개 등으로 귀를 쑤시는 것은 금물입니다. 더 큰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인데요. 이때는 주위에서 쉽게 찾을 수 있는 식용유나 또 베이비 오일 같은 것을 소량 어, 기름을 귀 속에 넣어줍니다. 기름에 의해서 벌레가 떠오를 수 있다고 하네요. 자, 그리고 또 가장 흔한 증상인 일사병으로 쓰러진 경우엔 먼저 서늘한 곳으로 환자를 옮기고요. 의복을 벗겨서 체온을 떨어뜨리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에, 환자가 땀을 많이 흘려 체내 염분이 부족할 확률이 높은 만큼 약간의 소금을 물에 타 먹이는 게 또 중요하다고 하니까요. 휴가철 이렇게 간단한 응급 상식을 통해서 건강히 잘 다녀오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천안시 이영준한의원의 이영준 박사님과 함께하는 날입니다. 상담 원하시는 분은 서울 공이 팔이삼 이천 번으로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자로도 신청받습니다. 유료 문자 샵 팔구칠공인데요. 짧은 문자는 오십 원, 긴 문자와 포토메일은 백 원이 부과됩니다. 건강에 관련된 상식이나 간단한 질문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잠시 후 문자 큐 앤 에이 시간을 통해서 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화요일은 천안시 이영준한의원의 이영준 박사님 모시는 날입니다. 그럼 박사님 바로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사님.
예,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자, 지난주에 이번 주도 <clears throat> 턱관절을 이용한 전신치료법이죠. 에프씨에스티를 이용한 어, 방법, 또 턱관절의 비밀을 쓰신 이영준 박사님과 함께 하겠는데요. 그 턱관절과 척추 디스크 질환에 대한 말씀을 지난주에 예고해 주셨습니다.
예.
뭐 좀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죠.
예. 어, 턱관절은 척추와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예.
어, 턱관절과 어, 이 척추는 동전의 양면과 같이 항상 함께 움직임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아, 다만 대부분의 국민들과 의료, 의료인들조차도 어, 그러한 사실을 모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
네. 그런데 왜 알려지지 않았는지 그게 참 궁금하거든요.
예.
턱관절의 불균형이 척추 구조를 무너뜨리는 대부분의 원인이 된다.
예.
이런 말씀은 저도 사실 지금까지 박사님을 통해서만 들어왔던 얘기거든요.
예.
네.
어, 그동안 척추 구조가 무너지고 골반이 틀어지며 그리고 목 디스크를 비롯한 허리 디스크 협착증, 또 척추 분리증 등이 다양한 원인이 어떠한 이유로 발생될까에 대한 연구보다는 현대의학에서는 이미 발생된 이러한 질병 증상들을 어떻게 하면 치료할 수가 있고 어, 또 그로 인한 고통을 최소화시켜 줄 수 있을까에 대한 연구에만 아, 집중이 되어 왔던 것 같습니다.
예.
아, 그러나 서양의 대체의학 또는 통합의학을 전공하는 chiropractic doctor 의사들로부터는 좀 더 구체적이고 그리고 다른 시각에서의 접근과 연구가 이루어져 왔습니다. 아, 그래, 아, 요즘 그에 대한 일부 데이터들이 음, 쌓이면서 이제 조명을 받기 시작하는 것이 아닐까 아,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럼 언제부터 이런 연구가 집중적으로 이루어지기 시작했는지, 또 박사님의 경우는 언제부터 이렇게 턱관절과 경추에 관심을 꾸준히 갖기 시작하셨는지 좀 설명을 해주세요.
예. 아, 이미 이런 연구는 천구백삼십 년대 씨엠 구체 선생 공학 박사인데, 아, 이분의 사분원의 법칙을 연구를 비롯해서 어, 천구백육십 년대에는 응용운동학을 주장한 조지 굿 허트, 어, 허트라는 분, 그리고 천구백칠십 년대에는 에스오티라는 어, 후두 천골 테크닉을 발표한 닥터 메이저 비 드 자넷이라는 어, 의사, 그리고 어, 두개 천골요법 씨에스디를 발표한 존 이 어플레저 박사 등을 어, 통해서 연구되기 시작해서 지금에 이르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아, 최근 들어서는 어, 서양에서 좀 더 다양한 계층의 의료인들로부터 연구 성과가 쏟아지면서 턱관절의 불균형이 어, 목뼈를 비롯한 흉추, 요추, 골반 등의 척추의 구조를 무너뜨리는 주요 원인이라는 것이 기정사실화되는 추세이며 어, 이에 대한 연구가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아, 그러나 저는 이미 이십여 년 전부터 턱관절에 관심을 가지고 연구를 진행해 왔습니다. 아, 그 결과 지금의 턱관절의 균형 조절을 어, 이용한 전신치료법인 에프씨에스디라는 아, 치료법을 탄생시킬 수 있었습니다.
네, 그럼 박사님께서는 이미 이십여 년 전부터 턱관절과 척추에 관심을 가지셨다고 볼 수 있겠군요.
예.
자, 그럼 어떤 동기로 이렇게 시작하게 된 겁니까?
아, 예. 어, 제가 천, 어, 팔십칠 년도 말에 제 자신이 오른쪽 손이 완전 마비가 아, 돼서 전혀 움직일 수 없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네.
아, 그래서 제가 관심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아, 그러나 그 당시는 아, 사실 한의학적인 침과 어떤 치료약으로만 접근 치료하였고, 어, 그것이 턱관절과 척추 즉 어, 경추의 문제라는 인식은 어, 전혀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아, 그러다가 반복되는 증상의 출현, 어, 그리고 악화, 어, 일로에 이제 점점 더 마비가 돼서 팔을 쓰지 못하게 되면서 제가 엑스레이 사진을 어, 찍어본 결과 제 목뼈가 이제 이 정상적인 C자형 커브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어, 반대의 이 역 C자형 커브를 어, 저, 가지고 있었고, 또 이 경추의 이 신경의 압박으로 나타나는 어, 오른쪽 팔의 마비 증상이라는 것을 알고부터는 어, 척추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카이로프락틱 의사에게 제가 또 치료를 받으면서 어, 전혀 차도를 느끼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턱관절에 관심을 시작했습니다. 갖기 시작했습니다.
네.
아, 당시에 저의 얼굴은 어, 굉장히 심한 비대칭이었고요. 저희 턱관절의 움직임이 또 심한 지그재그로 어, 입을 벌리고 닫고 움직임이 일어났고, 또 턱관절 잡음도 심했기 때문에 그때부터 서서히 의심하기 시작했었습니다.
네, 박사님이 이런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었군요.
예.
박사님께서는 턱관절 장애와 척추 디스크, 즉 목 디스크 장애 환자였다는 말씀이신데요.
예.
그때부터 관심을 갖기 시작했고 턱관절 연구의 원동력이 된 것 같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네.
아마도 제가 턱관절 장애를 가지고 있지 않았다면은, 어, 턱관절을 이용해서 전신치료, 척추 또는 뇌신경계를 치료하는 에프씨에이치티라는 치료법은 탄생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네. 그럼 박사님께서는 목 디스크를 비롯해서 이 허리 디스크, 척추관 협착증, 척추 분리증, 또 기타 퇴행성 척추증 이런 것들을 요즘 분들이 많이 겪고 계시거든요. 이런 치료는 어떻게 좀 접근하고 계십니까?
예. 예, 저는 당연히 턱관절의 균형을 조절해서 어, 척추를 정상화시키는 에프씨에이치티라는 치료를 주 치료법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예. 일반적으로 틀어진 척추의 경우는 교정 치료를 해도 다시 틀어지는 습성은 없는지 궁금하고요.
예.
자, 주변에서 척추 교정을 아무리 해도 그때뿐이다라는 뭐 전화 통화도 많이 걸려오고요.
예.
주변 분들도 찾아볼 수 있는데, 어, 왜 그런 일이 벌어지는 건가요?
예. 예, 어, 저 역시 카이로프락틱을 비롯한 척추 교정을 어, 수없이 많이 받아보았고, 그리고 이제 제가 이런 병이 어, 걸려서 어, 치료받았을 뿐만 아니라 또 제가 이제 어, 제 클리닉을 찾는 환자들을 어, 수없이 치료해 보았습니다만은 아무리 멋지게 교정 치료를 잘 해줘도 몇 시간 내에 어, 맞춰준 척추는 다시 틀어지는 것을 수없이 에, 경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왜 그런 것일까? 에 대한 의문을 갖기 시작하고, 기나긴 세월의 연구 속에서 그 원인이 어, 턱관절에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됐고 그 치료법을 만들게 됐습니다.
네. 자, 그럼 턱관절이 어떻게 목뼈를 비롯한 척추뼈를 틀어지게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 또 각종 그 척추 디스크 질환을 유발할 수 있는지 그 사실이 좀 상당히 궁금합니다, 박사님.
예. 어, 예, 그것은 턱관절이 지구의 자전축과 같이 전신 척추와 그리고 두개골, 어, 일, 이 번 목뼈인 환추와 축추의 기울기 변화에 영향을 주는 어, 유일한 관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아, 원래 척추의 대표적인 개수는 어, 목뼈가 일곱 개, 등뼈 열두 개, 허리뼈 다섯 개 등 총 스물네 개 척추로 어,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들 척추 중에서 유일하게도 두 번째 목뼈만 축을 어, 가지고 있어서 축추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아, 이 축추는 스물네 마디 척추의 운동 중심축이면서, 어, 또 머리의 운동 중심축이 되고 또 아래 턱의, 에, 운동 중심축이 같이 됩니다. 그래 한마디로 하나의 축이면서, 어, 척추와 머리, 턱의 세 가지 운동 중심축의 역할을 동시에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들 세 가지는 어느 한 곳에 문제가 만약에 발생하게 된다면은, 어, 반드시, 어, 세 곳에 동시에 문제가 발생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나 이들 세 곳 중에서 턱관절만이 유일하게, 아, 척추와 두개골 또는 턱관절 등의 세 곳에 동시에, 아, 균형을 깨뜨리는 원인처로 작용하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곳이면서 치료처가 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턱관절이 어떻게 해서 턱관절을 비롯해 머리와 또 전신 척추의 균형을 깨뜨리는 가장 핵심 원인처가 된다는 말씀인지 뭐 이해는 조금 됩니다만 더 좀 이해를 위해서 자세히 설명해 주세요.
예. 예, 그것은, 어, 턱관절의 위치적인 중요성, 어, 그리고 주변의 복잡한 신경계 분포, 그리고 관련된 육십팔 쌍의, 어, 근육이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우리 신체는, 어, 두 번째 목표인 축추를 중심으로 해서, 어, 이 머리통과, 어, 척추가 상하 길항 관계를 유지하면서 균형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때 머리의 무게중심으로 하여금, 어, 척추의 어떤 중심축을 벗어나도록, 어, 하는 변수를 턱관절이 제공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턱관절의 어느 쪽 디스크가 닳아서 턱관절의 좌우 불균형이 진행되어 있다든지 또는 아래턱의 하악의, 에, 전후방 이동이 진행된다면은 머리는 어느 한쪽으로 기울거나 또는 머리는 앞으로 이렇게 쭉 나가게 됩니다. 에, 그리고, 어, 척추의 축인 두 번째 목표인 이 번 경추는, 어, 머리 무게 중심을, 어, 중심 균형을 유지하기 위해서, 어, 어느 쪽으로 틀어지게 되겠죠. 어, 이때 축추 이하, 즉 이 번 경추 그 아래쪽의 하부 구조는, 어, 그에 걸맞게 보상작용으로, 어, 이 척추의 불균형 변화가 동시에 발생하게 됩니다. 이때 발생하는 척추의 구조적 불균형 변화는 척추 측만을 비롯해서, 어, 또는 거북목, 일자목, 어, 일자허리, 골반 비틀림 등의 연쇄적인 척추 골반의 변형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러면서 여러 가지 유형의 척추 질환을 유발하게 되는 것입니다.
네, 자세히 풀어주시니까 이해가 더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럼 박사님께서 주장하시는 턱관절과 척추와의 연관성이 박사님 혼자만의 주장이 아니고 서양에서는 뭐 이미 여러 통합의학을 연구하시는 연구진들이 성과가 되고 있다고 하죠.
네. 예, 물론입니다.
예.
아, 저 역시 통합의학을 전공한 한 사람으로서 같은 연구자의 입장입니다.
다만 저는 이미 이십여 년에 이 턱관절이 왜 전신 척추와 연결되고 뇌신경에 연결되어 있는지를 연구한 결과 서양의 통합의학에서 아직까지 그들이 이루어내지 못한 정교한 치료 기법을 만들어내서 이미 이십여 년째 임상에 적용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현재 각종 척추 디스크 질환과 협착증, 분리증, 그리고 척추 측만, 일자목, 일자허리, 골반 비틀림 등의 환자들을 아주 간편하고 안전하게 아, 에프씨에이치디라는 비수술적인 치료요법으로 치료하고 있을 뿐입니다.
네. 그럼 오늘 박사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제가 잠시 좀 종합을 해보면 어, 턱관절에 분포된 신경학적인 원리 관련된 예순여덟 쌍의 근육이 있는데요.
예.
이 번 경추인 축추의 두개골과 또 척추의 중심축 역할 등의 이유로서 턱관절의 불균형이 초래가 되면 척추 구조가 무너지게 되어 있고요. 또 이때 축을 바로 세워주는 턱관절의 균형 치료를 통해서 전신 척추를 바로 세우고 각종 척추 질환을 치료한다는 말씀이십니다. 중심에는 턱관절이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예.
정리한 게 좀 맞습니까, 박사님?
아, 예. 아주 잘 표현해 주셨습니다.
예.
다만 일반 국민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몇 말씀을 덧붙이겠습니다. 턱관절의 불균형이 초래하게, 초래하게 되면은, 어, 좁아진 턱관절 주변 디스크의 신경, 특히 삼 차 신경의 자극에 의해서 일 번, 이 번, 어, 목표가 틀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예.
아, 이 틀어지는 정도가 근데 즉각적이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어, 턱관절과 일, 이 번 경추는 짝 운동을 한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일, 이 번 경추는 다시, 어, 하부 요추인, 어, 오 번, 사 번 요추와, 어, 로벳 반응의 원리에서 동시에 틀어지게 되면서 골반 비틀림이 역시 동시 발생하게 됩니다. 이러한 반복적인 자극에 의해서, 어, 척추와 골반은 그 정도가 심화되게 되고, 어, 결국에는 고착화되면서 만, 어, 만성적인 척추 디스크 질환에 걸리게 되는 것입니다. 어, 그 이외에도 일자목, 일자허리, 척추 측만 등의 척추 만곡 질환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진정한, 어, 척추의 정상 위치 회복을 위해서는, 어, 턱관절의 균형 치료가 아닌 그 어떤 치료로도, 어, 제 생각에는 임시 방편일 수밖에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오늘 박사님의 설명을 통해서 그동안 잘 모르고 있던 턱관절과 척추와의 관련성에 대해 좀 깊이 생각해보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마무리하면서 좀 정리 한번 해주세요.
예, 어, 각종 만성 척추 디스크 장애로 고생하고 계시는 시청취자 여러분, 여러분이, 에, 저, 어, 대부분 척추 디스크 및 기타 척추의 어떤 만곡 질환은, 어, 여러분의 턱관절의 불균형에, 에, 있습니다. 턱관절 불균형으로 인해서 여러분의 일, 이 번 경추가 틀어지고 흉추, 요추, 골반이 틀어지면서 발생되는 질병입니다. 건축 구조물도 축이 틀어지면 모두 틀어집니다.
어, 사람의 척추도 마찬가지입니다. 두, 이 번 경추인 축추가 틀어지게 되면은, 어, 나머지 척추도 같이 동시에 틀어집니다. 이제는 수술 없이도 간편하게 그리고 아주 쉽게 안전하게 치료할 수 있는 턱관절의 균형 조절 치료, 즉 에프씨에스디에 관심을 한번 가져보십시오. 턱관절의 균형 조절 치료는 아, 티비에이 또는 오비에이 또는 와이비에이라는 이런 장치, 구강 내 균형 장치만 가지고도 여러분의, 에, 이 틀어진 척추는 쉽게 정상 위치로, 어, 움직임이 일어나면서 치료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여러분은, 어, 턱관절의 균형 조절 치료를 통해서 수술 없이, 어, 안전하고 간편하게 여러분의 정상적인 척추를 가, 갖고 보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